결혼 10년 차. 새로 이사한 집에서 아이가 처음으로 감기에 걸렸어요. 밤새 기침하고 눈물 콧물 줄줄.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아이가 자던 방벽에 시커먼 얼룩이 생기고 있더라고요. 그 벽을 손으로 쓸어보다가 울컥했어요. 나름 예쁜 집에 살고 싶어서 아내 몰래 비싼 벽지 붙이고 감성 인테리어 한다고 난리였는데 결국 아이에게 곰팡이 방을 만들어준 거더라고요. 아빠가 무심했구나. 그 생각에 괜히 미안하고 화나고 슬프고 밤새 그 벽 앞에 서서 마음속으로 수십 번 다짐했어요. 이젠 예쁜 것보다 안전한 걸 고르자. 우리가 사는 집, 벽 하나, 바닥 한 칸이 아이 건강, 아내의 휴식, 내 하루의 행복을 좌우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. 단열, 습도, 방음, 화재 안전. 그때 알게 된 게 바로 왕겨 패널이에요. 농업 부산물로 만든 믿기 힘든 소재였죠. 쌀 껍질이 건축 자재라고요? 처음엔 저도 웃었어요. 그런데요, 알고 보니까 이게 진짜 명품이더라고요. 첫째, 습도 조절. 그 곰팡이 벽 있죠? 왕겨 패널로 바꾼 뒤 신기하게도 눅눅함이 싹 사라졌어요. 아이도 저도 아침에 코가 시원하더라고요. 둘째, 단열. 겨울에 보일러 좀만 돌려도 훈훈. 여름엔 에어컨 덜 틀어도 시원. 전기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셋째, 안전. 왕겨가 불에 강하대요. 직접 테스트한 영상 보셨나요? 불 붙여도 거의 타질 않아요. 아이 있는 집엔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유가 충분하죠. 넷째, 감성. 자연스럽고 따뜻한 색감, 나무 느낌도 대리석 느낌도 너무 고급스러워요. 친구들 올 때마다 벽지 어디서 했어? 라고 묻더라고요. 전 그냥 말해요. 그냥 왕겨로 바꿨어. 다들 깜짝 놀라죠. 지금은요, 아이방 공기가 다르게 느껴져요. 벽이 주는 안정감, 따뜻함, 그게 바로 엄마가 가족에게 줄 수 있는 진짜 인테리어라고 생각해요. 이젠 보여주기 위해 꾸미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바꾸는 그런 인테리어가 필요해요. 여러분도 느껴보세요. 왕겨 패널이 바꿔준 우리 가족의 새로운 하루를요.